네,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심장이 많이 안 좋습니다. 고혈압 및 심근 질환을 가지고 있어요. 만약에 제가 이 게임을 하다가 갑자기 억소리를 내고 두 번 다시 말을 이어가지 않는다면, 그리고 업로드가 어느 순간 끊긴다면 라이너는 이 세상에 없어졌다. 그 정도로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다른 거 아니고 숨소리가 너무 무서워서 그래요. 그리고 저쪽에 피로 쓴 저 글자 뭔가요? 안 보여. 아, 이럴 땐 캠코더. 캠코더가 있었지. Proclaim the gospel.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가스펠, 가스펠, 가스펠. 자, 됐어요. Dying message. Dying message를 저기다 적어놓고 죽었어? <laughs> 자, 아무튼 우리에겐 목표가 생겼죠. 보안실로 들어가 정문을 열어라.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안실. 보안실이요. 아, 목이 잘렸어. 나 어두운 데 가기 싫어. 밝은 데 있고 싶어. 죽더라도 밝은 데서 죽어야 되지 않을까? 저기요. 아, 이런, 이 사람도 죽었잖아. 보안실은 어딘가요? 보안실. 전화. 문서. 좋아. 메모인가? 메시부산 정신병원 안으로 들어왔다. 이건 다 했고. 문서. 입수영장. 압수영장. 머코프사 미국지부. 압수영장 1년 번호. 다음 대상에 대한 압수수색. 마운트 112번 도로 메시부산 자연보호구역. 머코프 정신의학 시스템. 메시부산 정신의학센터. 머코프 강경보안파가 이사회 앞으로 제출한 진술서에 따르면 정신의학센터 내 보안에 심각한 문제가 생겨 급격한 환경오염의 소지가 있다. 해당 진술서와 증언이 충분한 증거가 된다고 판단, MHS 지부와 병원 구내에 즉각적인 조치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므로 본 영장을 발부하는 바이다. 이에 의거하여 피고인에게 MHS 전체 압수수색에 협조하고 요원들에게 정권을 일임토록 명령하는 바이다. 본 영장 발부와 동시에 피고인이 MHS의 행위나 해당 행위가 벌어진 상황을 이유로 머코프사와 그 자회사를 상대로 제기한 모든 소송은 귀책사유와 상관없이 무효가 된다. 아무튼 뭐 압수수색이 된다고 하는군요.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래서 이런 엄청난 일을 벌인 건가? 자, 계속 진행하도록 할게요. 저는 겁이 없으니까요. 여긴 막혀있고요. 여기가 보안 시스템이지 않을까? 자, 여기는 열려있군요. 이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와. 조심해, 조심해. 뭔가 있을 수도 있어. 사람이 죽어있어. 자, 조심하자. <clears throat> 아니, 뭐 조심해도 죽는 거잖아. 웅크리기. 아, 이렇게 숨는 거구나. 좋았어. 좋습니다. 사람도 쓰러져 있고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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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침착해. 여긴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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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발자국! 내 발자국이잖아. 응? 좋아, 좋아. 아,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그냥 가. 저건 뭐야? 너는 누구냐? 뭐지? 이자는? 당신은 누굽니까? 뭐하는 사람이죠? 뭔가요? 사람들이잖아. 저기요? 저희, 이 사람들 뭐야? 반응이 없어. 잠깐만요. 왜 반응이 없지? 망가진 사람들과 고장난 텔레비전. <clears throat> 한 무리의 폐인들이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화면을 보고 있다. 환자들인 것 같은데 여기서 벌어진 참가에서 살아남긴 했지만 그 누구도 집으로 돌아가지 못한 듯하다. 아, 좋습니다. 좋아요. 숨소리도 꽤 안정적이고요. 그래도 사람이 있으니 참 다행이에요. 야, 숨소리 좀 그만 좀 해. 사람이 있으니 얼마나 다행이야. 사람이 있잖아, 일단.
자, 가도록 합시다. 이 사람들 폐인이죠. 폐인이 된 거죠. 이게 뭐, 이분은 뭐 하는 분일까? 자, 가도록 하자. 여긴 막혀있어. 혹시 날 덮치진 않겠죠? 휴지. 별게 없군. Exit. 바로 이쪽인가? 이건 설립자들 이겠죠? 안 열려. 아무튼 가자. 가기로 하자. 이쪽은? 저기 뭐가 있어. 좋았어. 문서를 주었습니다. 자, 이 문서의 내용은 어떤 걸까요? 윌라이드 프로젝트 환자 상태 보고서. 환자명 약자는 워커고요. <clears throat> 루돌프 원익인데요. 치료 상황. 형태 생성 엔진 활동의 주파수 안정도 약 2000ppm의 안정 상태를 유지했다. 3단계 호르몬 일종에서 더 진척시키는 건 위험하다. 진단, 폐활량 측정 결과 일정량의 기관지 내 퇴적물을 확인. MRI 촬영 결과 환자의 꿈 기록과 일치. 인터뷰 메모, 워커가 자해 행위를 멈추지 않았기 때문에 인터뷰는 구속 상태에서 진행됐다. 구속구는 중간에 그의 거대한 덩치에 맞는 것으로 바꿔야 했다. 거대한 덩치? 아까 저를 쥐새끼라고 불렀던 그 사람인가요? 형태 생성 엔진의 세포활동에 결함이 생기면서 피부 발진이 광범위하게 일어났다. 워커의 말로는 이마의 피부를 벗겨내어 보다 진정한 시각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 어릴 적 티어타라 도마뱀과 두정 아내에 관련된 경험이 있는 듯하다. 그는 피부에 대한 불안 증세를 보이고 있는데 특히 입과 코 주변은 심각한 상태다. 담당 자벽부들에게 자해 행위를 계속하지 못하게끔 주시하도록 당부해야 한다. 아프가니스탄에서 복무하면서 얻은 그의 아프가니스탄 복무를 했어. 군인이네, 군인. 정신적 외상이 형태 생성 과정 진행에 장애물이 되고 있는 듯하다. 치료로 인해 군 보안 규약에 대한 광적 집착이 더욱 심해졌다. 지속적인 물리적 화학적 구속을 매우 권장하는 바이다. 아무튼 군인이로군요. <clears throat> 네, 아까 그 덩치는 피부가 썩었었죠.
더는 뭐 없는 건가? 없군. 자, 여기는 별거 없습니다. 나가도록 하죠. 자, 가기로 할게요. 침착해. 괜찮아. 별거 아니니까. 침착하도록 해. 먹을 거 없는 거지. 이건 그냥 빛나는 거일 뿐인 거지. 좋아. 가자. 여긴 돌아봤어. 자, 이제 가지 않은 곳으로 가야 됩니다. 저 앞은 막혔고요. 여기가 정문이죠. 이 정문 부술 수 없는 겁니까? 창문으로 나갈 순 없는 거야? 하긴 그렇게 쉬우면 다 탈출했겠지. 창문으로 나가려는 생각은 버려야 돼. 아, 이쪽으로 가봅시다. 별거 없군. 자, 침착해. 배터리가 있고. 나가고 싶어. 야, 진짜 탈출하고 싶다. 정말 나가고 싶어요. 다른 건 모르겠고요. 진짜 여기서 나가고 싶어요. 이 녀석의 숨소리에 점점 내가 익숙해지기 시작했어. 자, 아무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야죠. 이곳에 더 있을 이유는 없어요. 자, 저쪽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F로 한번 눌러봐야겠구나. 화장실. 에? 에? 와, 장난 아니야. 어머. 야, 나가자. <clears throat> 자, 결국은 정면으로. 깜짝 놀랐네. 아, 나 이제 집안에서 나는 소리에도 깜짝깜짝 놀라게 되네. 여기 열리나요? 안 열리죠. 이쪽으로? 여기는? 아, 여긴 아까 거기였던 것 같아. 아까 내가 저쪽에서 그걸 봤던 것 같아. 그러면 이쪽으로 가야 되는가? 아래로? 좋아요. 시큐리티 룸. 저기죠. 시큐리티 룸이 바로 보안 센터죠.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 뭐야? 뭐야, 방금? 방금 뭐였죠?
잠깐만. 여기는 뭐야? 어머머머머머. Witness. 약하다는 건가? 이건 뭐야? 아우씨, 너무 잔인하잖아. 여긴 또 뭘까요? 여기. 됐다. 다행이야. 건전지가 많아서. 아까 그놈은 뭐죠? 아까 분명히 제가 잘못 본 거 아니죠? 제가 환상을 보는 거 아닐 것. 문이 왜? 덤벼. 덤벼라. 앞으로 가긴 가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무서워요. 여기다. 보안 센터야. 바로 여기야. 찾았어요. Keycard. 야, keycard가 어딨냐. Keycard를 어디서 찾냐. 아니, keycard. 여기가 보안실인데. 시큐리티 룸 보안실인데. 어쩌라는 거야. Keycard가 어디 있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아까 이 방 안으로 들어갔다고. 문을 닫아요. 자, 여기는 아무 일도 없을 거야. 사람이 또 죽어있어. 좋아요. <clears throat> 읽어보기로 하겠습니다. 메모인가요? 아니네. 문서. 프로젝트 수익성 보고서. 헬렌 그라낫이라는 사람입니다. 상부 귀하. 상세 보고서가 올라오기 전까지는 머코브사 지부에 당장 조치를 취할 필요가 없을 듯합니다. 월라이더 프로젝트의 잠재적 이익은 여전히 엄청나게 큽니다. 사망자 넷은 다양한 해석의 여지가 있는 데이터를 포함하고 있어 증거만 제대로 모을 경우 소송의 위험이 있겠으나 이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월라이더 프로젝트는 지금도 위험한 계획이며 향후에도 분명 더 많은 사상자가 나올 것입니다. 반면 환자에 대한 환자 가족과 정부의 관심은 매우 작기 때문에 법적 소송이 들어올 가능성은 거의 전무합니다. 형태 생성 엔진 치료가 성공적인 모델 생산에 가까워지면서 환자들 사이에 폭력 사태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물리적 화학적 구속을 결합해 지속적인 통제와 이윤을 확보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수고하십시오. 헬렌 그라낫 올림. 일단 이게 지금 정신병자들이죠. 정신병동에 입원한 정신병자들인데 그 정신병자들 같은 경우에는 환자 가족이나 정부가 관심을 갖지 않기 때문에 법적 소송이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거의 버림받은 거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서 물리적 구속이라는 거는 이제 몸을 묶는 걸 말하는 거고요. 화학적 구속은 아시다시피 무슨 근육 이완제라든지 아니면 무슨 수면제 이런 약들이죠. 약. 정신병에 쓰는 약. 약을 사용해서 그들을 컨트롤할 수 있다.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무슨 실험 같은 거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너무너무 진짜. 이건 또 뭐야. 일단 나가긴 나가야 되는데 나가는 것 자체가 너무 무서워. 자, 헐, 에, 대, 대, 해, 별거 없지? 이렇게. 자, 여기 아까 누가 들어갔었죠? 아, 잠겼어.
We didn't choose this.
아, 뭐야, 뭐야, 뭐야.
Why should we have to pay for it?
잠깐만, 잠깐만.
Why do we have to die?
무슨 얘기가 나왔었는데.
Walker will kill us just for being sick. We're still people. We didn't choose this.
뭐라고? Keycard. 워커가 우리를 다 죽이려고 한대요. Keycard. Keycard를 찾아야 돼. 일단 보안센터 위치는 알았습니다. 이제 아래로 내려가면 되는 거예요. 갈 곳은 두 길밖에 없어요. 길은 하나예요. 아래로 내려가는 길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안 열리잖아. 이거 엘리베이터잖아. 엘리베이터 타면 안 되겠지. 자, 이제 가는 길이 아래로 내려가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구조는 간단하네요. 구조는 저기로 나가는 거예요. 저기로 탈출. 그 다음에 이쪽이 보안실. 그래서 이쪽 보안실로 keycard를 갖고 가서 정문을 열어서 밖으로 나간다. 그게 맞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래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언가에 이끌리듯이 움직이게 되는군요.
안 열려. 어? 여기도 아니었어. 어디지? 결국 엘리베이터를 타는 수밖에 없단 말인가. CCTV. 좋습니다. 어? <laughs> 뭐야. 방금 뭐가 떨어졌어. 아니, 왜 발소리 하나하나가 다 무서운 거야. keycard 없어요? 이봐요. 이게 어디로 가야 되나요? 지금 갈 길이 없는데. 여기? 여기 아까 다 봤잖아. 여기 아까 보지 않았나? 여긴 다 본 거 맞죠? 예, 여긴 다 왔었죠. 다 와서 저쪽 다 봤었고. <clears throat> 엘리베이터 너무 무서워. 어디로 가야 되는 걸까요? 엘리베이터도 안 되고 아래로 내려가도 잠겨있고, 그럼 위로 올라가는 거밖에 없는데 위로 올라가는 길도 이게 안 열리잖아 지금. 안 열리고. 그럼 결국 저쪽 끝으로 가야 되나? 아까 말소리가 나온 걸로 봐서는 이쪽에 뭐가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 어떤 이벤트가 있을 것 같긴 해요. 자, 여기로 가볼게요. 안 열려. 뭐야? 죄다 안 열려. 뭐지? 안 열리고. 당연히 안 열리고. 진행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왔던데 또 들어가 봐야 되나? 라이브러리 아까 갔다 왔죠? Electric room. 자, 아무튼 지금 진행 방향을 잘 모르겠어요. 갔던 데를 한 번 더 들어가 봐야 되나? 아래도 잠겼고.
뭔가 다시 한번 뒤져볼까요? 아, 뒤져봐도 나올 게 없을 것 같은데. 여기도 아까 다 봤었죠. 여기 다 봤었잖아. 다 봤다고. 어허, 어디로 가야 될까? 자, 어디로 가는 걸까요? 여기도 다 봤었습니다. 네, 여기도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 사람은 그냥 죽어있을 뿐이었어요. 어디로 가는 걸까? 아까 그 정신병자들도 다 봤는데. 위로? 점프 점프? <clears throat> 엘리베이터는 작동하지 않을 거고 안 된다는 거 확인했고, 이 문은 열리지 않고, 이것도 안 열린다는 거 아까 봤고, 아래 내려가도 길이 없는데. 아, 그런가요? 그러면 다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clears throat> 역시 아까 정신병자들 있는 쪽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됐으면 좋겠네요. 이쪽으로 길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아저씨 건들지 않는 게 좋겠지. 아, 이 뒤로 길이 있단 말인가? 아, 여기군요. 난 여기가 막혀있는 줄 알았어. 기어서 가면 되는 거죠. 아우, 놀래라. 살짝 열어볼까요? 안에 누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뭐지? 이건 뭐지? 보안실 카드키!
얻었잖아, 지금 보안실 카드키를. 지금 얻었는데, 그러면 이거 가지고 보안실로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러면 게임 깬 거잖아. 잠깐만요. 무슨 일이 벌어지겠지? 자, 침착하자. 랄랄랄랄랄랄. 침착해. 이 정신병자들이 갑자기 날 덮칠지도 몰라. 조심해야 돼. 아닌 것 같아. 여기 조심해. 없어, 없는 것 같아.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알았어. 이젠 겁나지 않아. 어차피 한 번뿐이잖아. 한 번 놀란 것뿐이야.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여러분. 무섭나요? 아니, 무섭지 않아요. 저는 두려움 따위 느끼지 않습니다. 가자, 덤벼. 마우스를 좌우로 흔들기만 하면 되는걸. 내가 너무 놀랐었군. 덤비시오. 헤헤. 그래, 박사가 죽었어. 어쩌자고. 간다, 나는. 나의 길을 갈 것이야. 나는 간다. 보안실. 훔쳐보지 않아. 가자. 보안실로 가는 거야. 거의 다 왔어요. 다 왔다.
됐다. <laughs> 자, 됐어요. 아, 됐고요. 자, 이제 뭐 게임을 깬 것 같군요. 네. 아, 좋습니다. 아, 됐네요. 안심, 안심. 어? 화면 위쪽에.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제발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You were here, weren't you?
전 쥐새끼가 아니에요.
I'll find out yours.
잠깐만요. 여기 열지 마요. 어머나. <laughs> 나 이 게임 안 할 거야. 뒤돌아보지 마. 아, 지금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Hey, cornerstone of enhanced interrogation.
자, 여러분, 여기서 잠깐 저장을 하겠습니다. 제가 아니요, 전혀 무섭지 않아요. 이게 뭐 무섭나요? 아, 무섭지 않고요. 일단 영상엔 <laughs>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영상을 잠깐 끊을게요. 오늘 하루에 다 하는 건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영상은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